아, 밥도 다 먹었겠다. 주사나 한 대 때려야지. 아, 아,
안돼요, 안돼요, 안돼요. 인슐린 주사를 맞고 문지르면 조직 내 흡수가 빨라져서 저혈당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문지르는 거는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100만 21, 100만 22, 100만 23. 아, 이제 쉬어볼까? 아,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들.
아, 야, 너무 덥지 않냐? 아, 더워 죽을 것 같아.
아, 이거 쓰러지기 딱 좋은 날씨다.
야, 저기 사람 쓰러진 거 아니야? 저기요, 저기요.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사,
뭐라고요?
사탕.
사탕? 당뇨?
당뇨? 야, 빨리 당뇨 카드 찾아봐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당뇨 카드. 사탕? 아씨, 왜 이렇게 안 까져?
거기 119죠? 여기 충청대학교인데요. 사람이 저혈당으로 쓰러졌어요. 빨리 와주세요.
김 선생님 이번에 응급환자 들어왔는데 사탕 좀 보내주세요.
저혈당인 것 같으니까 활력징후랑 BST 준비해 주세요.
김시야?
아, 아니에요. 준비해 주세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김시아 진짜.
어, 여보세요. 어, 둘째야. 아, 바쁘냐?
어, 오빠 나 지금 바빠. 끊어.
야, 시헌이 또 쓰러졌다며.
아, 그니까 벌써 다섯 번째야.
아, 알았다. 우리 막둥이 잘 좀 챙겨줘라. 아, 수고해.
알았어, 일단 끊어.
너 눈 뜬 거 다 봤다.
아, 누나 언제 왔어?
아휴, 이게 도대체 몇 번째야?
아, 뭐가?
아, 당뇨는 굶고 운동하면 안 된다니까?
아, 뭐 어때? 운동해야 되는데 해야지.
아, 식이도 지켜야 된다고 이제 전문 간호사님이 오셔서 설명해 주실 거야. 기다려.
아, 뭘 또 운대 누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김시헌님 또 오셨네요.
아, 선생님 오랜만에 뵙네요.
네, 몸은 좀 괜찮아지셨어요?
네, 덕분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퇴원식이 설명드릴게요.
당뇨에 좋은 음식부터 말씀드릴게요. 흰 쌀밥보다는 당분 흡수를 지연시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통곡물류, 육류보다는 지방 함유량이 적고 질 좋은 단백질을 제공해주는 생선, 마지막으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채소를 많이 드세요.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당뇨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안 좋은 음식을 안 먹는 거예요. 사탕, 아이스크림, 초콜릿과 같이 GI 지수가 높은 음식을 자제해주세요.
안 돼요, 안 돼요. 먼저 흰 쌀밥보다는 당분 흡수를 지연시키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통곡물류, 육류보다는 지방 함유량이 적고 질 좋은 단백질 제공해주는 생선, 마지막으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채소를 드시면 좋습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, 당뇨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당뇨에 안 좋은 음식을 안 먹는 것이 더 중요해요. 사탕, 아이스크림, 초콜릿과 같이 GI 지수가 높은 음식들은 피해주세요. 네, 김시헌님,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식이 잘 지켜주시고요. 저희 다시 안 뵀으면 좋겠어요.
네.
부족한데? 안 부족하냐?
아, 많이 부족하죠.
한 번씩 더.
라면? 라면 여기다가 쌀 거야?
어.
오케이.
시.
야, 저기 돼. 아니, 사람 쓰러진 거 아니야? 야, 저기 돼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돼. 아니, 사람 쓰러진 거 아니야?
저혈당인 것 같으니까 활력징후랑 테스트 준비해볼게. 근데 시작 말해주면 안 돼. 응?
괜찮아지셨어요?
아니요, 잘 모르겠어요.
일단 <laughs> 야, 잠깐만.